플레이스토어로 가셔서 이비스 페인트를 검색합니다. 이비스 페인트. 자, 그러면 요거와 같은 아이콘이 열려요. 그러면 이비스 페인트 X를 설치하세요. 저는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초록색이 열기가 보이는데 여러분들은 설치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바탕화면에 이렇게 생긴 아이콘이 떠요. 요거를 누르면 이런 화면이 보입니다.
새 종이 꺼내는 방법부터 말씀드릴게요. 이비스 앱을 열면 지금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저희는 나의 갤러리라고 하는 요 분 모양의 것을 사용할 거예요. 오른쪽에 별 모양, 지구본 모양 이런 거는 이 페인트를 이용해서 그림을 그린 것을 볼 수 있는 거니까 나중에 한 번씩 살펴보시는 거로 하고요. 오늘은 그림 그리는 도구, 나의 갤러리로 들어가세요. 나의 갤러리로 들어가면 저는 이렇게 그림을 그려왔던 과정이 있어서 보이는 거고요. 여러분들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거예요. 그거는 그림을 안 그렸기 때문에 저장되어 있는 그림이 없는 거예요. 자, 종이를 꺼내는 것부터 하겠습니다. 맨 아래 하단 왼쪽에 여기 플러스 버튼 보이시죠? 누르시면 이렇게 종이가 열립니다. 어떤 사이즈로 종이를 열 거니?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오른쪽에 보면 숫자가 나와 있어요. 이 1:1 사이즈는 우리 인스타그램 사이즈, 그 나머지들 밑으로 가서 DPI 수가 높고 그 다음에 종이 사이즈가 높은 건 큰 종이를 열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저희는 저희가 만들고 싶은 이모티콘 사이즈를 여기에 종이 사이즈를 이쪽에 입력을 하면 돼요. 일단 우리 360, 360이라고 터치를 해서 요 정사각형의 카카오톡 사이즈를 열어보겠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클릭하면 손으로 해도 돼요. 손으로 해도 되고 이렇게 하면 다 숫자 입력할 수 있어요. 그런 다음 OK 버튼을 누릅니다. OK. 자, OK 버튼을 눌렀더니 이렇게 종이가 하나 나왔어요. 자, 제 손가락 움직이는 거 보세요. 손가락을 위로 올리면 확대, 오므리면 축소, 다시 오므린 상태에서 자꾸 비틀면 옆으로도 좌우로도 할 수 있어요. 이거 화면이 작으니까 이거 기억하셨다가 하시면 됩니다. 자, 종이가 이렇게 열렸어요. 저희는 아래 메뉴 위에 있는 4개 메뉴, 그 다음에 여기 붓 모양을 누르면 지금 메뉴들이 쭉 뜨는데 이런 것들을 가지고 그림을 그리게 될 거예요. 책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아래 메뉴에서 자, 도구 중에 저희가 제일 잘 쓰는 게 뭐예요? 붓하고 지우개예요. 자, 요거는 왼쪽 버튼을 누르면 맨 아래 하단 왼쪽 버튼을 누르면 바뀌어요. 붓이 되어 있던 걸 한 번 더 누르면 지우개로 바뀝니다. 요거 기억하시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 붓이에요. 붓. 자, 붓 모양 누르면, 터치를 한번 누르면 도구들이 쭉 떠요. 변형, 자동 선택, 올가미, 필터 이런 식으로 다 쭉 뜨는데 저희가 이 중에서 가장 많이 쓰는 거는요, 요거 변형, 그림 이동할 때 쓰는 거, 그 다음에 브러쉬하고 지우개, 그거는 요 밑으로 나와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텍스트, 이모티콘 할 때 텍스트 넣을 수 있죠. 그 다음에 페인트통, 페인트통 같은 경우에는 색깔 팔레트를 넣어줄 때 그때 쓰입니다. 나머지들은 일단 잘 많이 쓰이지 않는 거니까 하나하나 제가 추가로 추후에 업로드 해드리는 거로 할게요. 자, 그 다음. 자, 붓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요 기능을 한번 봅니다. 자, 동그라미를 하나 그려요. 우와. 자, 숫자, 여기 슬라이드 바 두 개가 있어요. 기다랗게 생기네. 이렇게 크게 하면 크게 변하고 작게 하면 작게 변합니다. 요건 뭐냐면, 자, 두께예요. 붓의 두께. 붓을 두껍게 하면 두껍게, 얇게 하면 얇게. 숫자가 낮을수록 얇고 두께가 두꺼울수록 두꺼워요. 자, 밑에는 뭐냐? 그림에 진하게 하고 흐리게 해요. 자, 여기 검은색으로 진하게 가 있는 거 보이죠? 그러면 제가 칠하는 것처럼 100%로 진한 거, 숫자를 낮게 하면 흐리게 되는 거예요. 더 낮게 해볼까요? 흐리게. 이것도 사이즈 똑같아요. 사이즈 줄이면 흐리고 약하게. 자, 얘는 숫자가 높을수록 붓의 크기가 커진다. 숫자가 높을수록 진하다. 숫자가 낮을수록, 위에 거는 숫자가 낮을수록 붓의 모양이 작아진다. 밑에 거는, 아래 거는 숫자가 낮을수록 흐려진다. 요것만 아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요거 전 단계로 되돌리기나 아니면 지우기 버튼 할 때 어떻게 하느냐? 지우개 버튼 눌러서 숫자 크게 한 다음에 지우셔도 돼요. 자, 또 다른 방법도 있지만 그건 또 차분히 설명드릴게요. 자, 붓 모양으로 다시 가서 숫자를 100으로 놓고, 자, 붓 모양 옆에 있는 요 동그라미 버튼, 요거는 뭐냐? 요거는 눌러볼게요. 붓을 어떤 거를 선택하겠느냐는 거예요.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연필로도 그릴 수 있고 색연필로도 그릴 수 있고 마카로도 그릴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런 붓의 종류를 선택하라고 하는 거예요. 자, 오른쪽에 있는 자물쇠 얘는 뭐냐면 무료로 광고 하나 보면 이거 다 쓸 수 있게 해줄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한 번씩 눌러보세요. 오늘은 펠트펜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 저는 요 다섯 번째, 여섯 번째 펜 요거로 제일 많이 써요. 요거 누른 상태에서 밖으로 나와 볼게요. 자, 저는 동그라미를 하나 그려서 귀여운 웃고 있는 친구를 한 명 그려줘 보겠습니다. 자, 안녕 하고 있는 애를 그려줘 볼게요. Hi. 자, 이런 상태에서 요거는 왜 그렸느냐? 요 옆에 동그라미 옆에 우리 붓 선택했으면 얘 칠해줘야 되잖아요. 자, 오른쪽에 네모 버튼을 누르면 색깔 팔레트가 열립니다. 아무데나 갖다 대도 색을 선택할 수 있어요. 내가 만약에 노란색을 하고 싶어 그러면 그대로 옮겨가세요. 밑에 슬라이드 바 움직여도 색상 여기 변하는 거 보이죠? 선택할 수 있고, 밑에 슬라이드 바는 같은 색상 안에서 흐리기, 진하기, 연하기, 밝기. 자, 요런 거 한 번씩 다 눌러보면서 아, 이거 색깔값 넣어주는 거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저는 노란색으로 선택을 한 후에 얘를 볼을 칠해줘 볼게요. 자, 볼을 칠해줘 봤어요. 아, 볼을 칠했는데 칠하다 보니까 옆으로 막 넘어가요. 옷은 빨간색으로 칠해볼까? 아, 근데 옆으로 막 자꾸 넘어가요. 아, 그럼 어떻게 해요? 이렇게 넘어가면 안 되잖아요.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자, 여기서 하나 더. 요 맨 위에 있는 좌측 버튼, 요거 누르면 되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 전 단계로 돌아가라 라고 실행 취소 버튼. 자, 얘 오른쪽에 있는 버튼은 뭐냐? 아니야, 나 취소 안 할래. 다시 되돌아가. 요런 거예요. 아니야, 나 취소할래. 돌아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쉽죠? 되돌아가기 버튼까지 했어요. 그 다음, 자, 네모칸 옆에 있는 애 색상 팔레트라고 그랬어요. 그 옆에 있는 애는요, 많이 쓰진 않지만, 자, 우리가 요 메뉴바를 감출 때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제일 많이 쓰는 거 여기 1번이라고 종이 여러 장 겹쳐 있는 거 보이시죠? 요거 레이어라는 거예요. 레이어. 레이어는 뭐냐? 종이를 한 장 한 장 겹쳐 놓는 거. 그런 의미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일단 저희가 열어볼게요. 열었으면 지금 우리가 1번 레이어가 있어요. 이건 뭐냐면 우리가 종이를 한 장 꺼냈잖아요. 그 한 장에다 지금 그림을 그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림의 한 장을 꺼냈으면 여기에서 메뉴를 한번 볼게요. 자, 1번 레이어 말고 얘를 똑같은 애를 복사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새 종이부터 말씀드릴게요. 여기 왼쪽에 플러스 버튼, 아까 우리 플러스 버튼 눌러서 종이 하나 꺼냈죠? 얘도 똑같아요. 종이가 하나 새로 꺼내지는 거예요. 나 새 종이 말고 얘하고 똑같이 생긴 애 복사하고 싶어요. 그러면 복사하고 싶은 애를 선택을 하고 그 아래 버튼, 자, 그려진 종이의 거 버튼 누르면 레이어 복제라고 떠요. 똑같은 레이어를 나는 하나 복제할 거야 라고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가 생겼죠. 그러면 처음에 그렸던 1번 레이어하고 내가 지금 복제한 2번 레이어, 그리고 앞쪽에 새 종이 꺼냈던 게 3번으로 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얘는 지금 3번 레이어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버려요. 요 오른쪽 맨 메뉴 중에 쓰레기통 있죠? 얘를 누르면 버려집니다. 자, 우리가 칠을 할 때 우회가 선택된 상태에서 칠하면 똑같이 이렇게 돼요. 자, 보세요. 선에 그대로 먹어 들어가죠? 되돌아가기 버튼 누르고, 자, 그래서 어디다 칠을 해야 되느냐? 아래에다 칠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래에다 칠을 해야 내가 볼을, 자, 위에 거 지금 요거 제가 안 먹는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똑같은 걸 복사했는데 볼이 칠해진 상태에서 복사를 해서 그래요. 얘를 눈을 감기고 위에 거를 선택을 해보면 이거 봐. 볼이 칠해져 있어. 그러면 안 되겠죠. 그러면 그럴 때는 지우개 버튼 눌러서 볼을 지워줘요. 일단 볼이 없는 상태에서 레이어를 복사하는 게 좋겠죠. 다시 되돌아와서 붓으로 아래 레이어를 다시 선택하고 요 눈은 키면 켜지는 거예요. 끄면 안 보여지고 레이어는 있지만 보였다 안 보였다 하는 거예요. 자, 킨 상태에서 볼을 하나 칠해요. 아, 빨간색 볼을 가진 친구가 됐어요. 아, 나 여기 윗돌이 노란색으로 아까처럼 칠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컬러 팔레트 와서 노란색 선택한 후에 저는 요런 색깔의 노란색을 칠할게요. 그런데 그대로 일일이 칠하려니까 오래 걸려요. 그럴 때 어떻게 하느냐? 요 맨 밑에 하단 두 번째 붓 모양 눌러서 이럴 때 페인트통을 누른 다음 부어요. <laughs> 자, 그러면 벌써 노란 옷을 입은 친구 하나가 완성이 된 겁니다. 바깥으로 나가고 싶으면 밖에 화면 터치, 아니면 여기 버튼 하나 눌러주세요. 우리 제일 많이 쓰는 버튼. 자, 그렇게 해서 레이어가 하나 생겼어요. 자, 보험으로 제가 위에 레이어를 하나 만들었지만 다 그리고 난 다음에 보니까 얘를 합쳐주고 싶어요. 합쳐주고 싶을 땐 이걸 누르면 돼요. 자, 다시 전 단계로 되돌아가기, 여기 되돌아가기, 다시 레이어로 들어와서 요 두 개를 합치고 싶어요 라고 할 때는 쓰레기통 위에 있는 버튼 누르면 얘네 두 개가 합쳐져요. 이렇게 합쳐졌죠. <laughs> 그래서 레이어 하나가 됐어요. 자, 여기에서 얘를 하나 또 복사해 볼게요. 얘 하나 또 복사, 레이어 복사. 자, 여기 위에 보면 이동 툴 있어요. 이동 툴. 요거 이동 툴을 누르면 얘를 한 명 이렇게 이동할 수 있어요. 복사한 애를. 그리고 얘를 손으로 잡고 축소하면 이렇게 축소가 돼요. V 버튼 누르면 지금 복사한 애 조그맣게 하나 복사해서 애기 하나 만들어졌죠. 자, 하이가 두 개 있는 건 별로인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지우개를 눌러서 지워줘요. 자, 레이어 한 번 더, 레이어 한 번 더 들어가 볼게요. 자, 지금 저는 2번 레이어 복사한 애예요. 자, 나는 요 아이를 처음에 큰 아이 그렸던 걸 이동해 주고 싶어, 다른 장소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여기 붓이 선택된 상태에서 도구바에서 요 변형 툴, 요걸 가지고 얘를 움직여도 되고요. 아, 난 이거 말고 다른 거로 옮기고 싶어. 그러면 레이어를 바로 들어가서, 자, 나는 큰 애를 옮기고 싶어. 그러면 여기 오른쪽에 있는 얘로 해도 이동 툴 되는 거예요. 여기에도 똑같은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얘를 옆으로 옮겨요. 자, 복사. 자, 나는 요 조그만 아이도 옮기고 싶어. 자, 얘도 옮기고 싶어요. 그럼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이동 툴 옆으로. 근데 얘 조금만 조금만 다른 형태로 좀 변형하고 싶어요. 그러면 자, 여기에서 오른쪽에 있는 얘를 지금 2번 레이어 조그만 아이 선택된 거예요. 얘를 뒤집어. 그러면 이렇게 위로 뒤집어지는 거예요. 자, 다시 좌우로 뒤집어. 그러면 얘가 지금 어디가 있냐면 여기가 있어요. 이렇게 좌우로도 뒤집을 수 있는 거예요. 자, 보셨죠? 요거는 위아래 좌우로 뒤집을 수 있는 거. 근데 여기도 똑같은 모양이 있어요. 이건 뭐냐? 전체가 뒤집히는 거예요. 자, 다시 얘도 전체가 뒤집히는 거예요. 좌우 반전이 뭐냐면 요 오른쪽에 있는 건 레이어, 선택한 레이어에 대해서만 반전이 되는 거고요. 하나, 선택한 하나에 대해서만 반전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얘는 전체가 바뀌는 거예요. 그 차이만 알아두시면 돼요. 자, 우리 메뉴 설명 다 됐어요. <laughs> 벌써 다 됐어요. <laughs> 이렇게 쉬워요. 자, 여기 있는 거 위에 있는 건 뭐냐면 선택 영역 이런 거 잘라내기인데 굳이 이모티콘 지금 할 때 많이 안 쓰여요. 자, 추가로 제가 하나씩 다 올려드릴게요. 요 손떨림은요, 내가 그림을 그리는데 손 떨리는 거 좀 방지하고 싶어 그럴 때 선택하는 건데 기본 설정에서 그냥 두고 쓰세요. 근데 나는 손 떨림 너무 그리는 게 선이 막 흔들려 그러면 최대치로 높여놓고, 요거는 이제 자예요. 자. 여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가 나와서 선이나 세로선이나 가로선을 그을 수 있어요. 자, 요 위에 거는 뭐냐? 패턴이에요. 패턴. 우리가 이모티콘의 옷 단순해야 돼요. 그래서 이 패턴은 많이 쓰지 않습니다. 일러스트나 어떤 그림 그릴 때 많이 쓰는 거예요. 아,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알아두시면 돼요. 그럼 저희가 여기서 다 그렸으면 뭘 해야 되느냐? 저장해야겠죠. 저장은 어떻게 하느냐? 레이어 옆에 있는 아이, 자, 화살표 누르면 투명 배경 PNG, PNG로 저장하기, 나의 갤러리로 돌아가기 있는데 저희는 투명 배경 PNG로 저장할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잠깐 투명 배경 저장하기로 할 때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게 있어요. 레이어로 갔는데 그림을 그릴 때 우리가 종이를 흰색 배경에다 놓고 여기 맨 밑에 배경이라고 되어 있는데 보세요. 맨 밑에 여기 파란색 체크박스 돼 있죠. 이 상태로 놓고 했어요. 근데 이거는 실질적으로 내가 흰색으로 배경을 보이게 해라 라고 해서 칠한 거지, 이게 투명으로 저장이 될 때는 이렇게 해놓고 하면 이 배경 자체로 다 저장이 되기 때문에 안 돼요. 그래서 여기 오른쪽에 투명으로 되어 있는 아이 있죠? 이 아이를 해놓고 저장을 해야 돼요. 근데 투명으로 해놓고 봤더니 얼굴색이 흰색이 칠해진 줄 알았는데 안 칠해진 거예요. 이럴 경우에는 반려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 이제 알았잖아요. 그러면 레이어를 선택한 다음에 자, 브러쉬 버튼 눌러서 페인트 톤 선택한 다음에 흰색으로 여기를 다 칠해줘야 돼요. 자, 레이어 꼭 확인하면서 칠하는 버릇 하세요. 작은 아이도 선택해서 자, 확대, 작으면 확대하세요. 자, 확대, 이렇게. 입도 큰 아이도 확대해서 보니까 입을 색칠을 안 해줬어요. 그러면 큰 친구도 입 확대해서 색칠. 자, 이렇게 해서 다 됐어요. 저장하기로 가보겠습니다. 저장하기로 갈 때 PNG, 투명 PNG, 지금 배경이 투명하죠. 여기 레이어 보면 지금 투명한 상태로 되어 있는 거예요. 자, 투명한 상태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투명 배경지, 투명 배경 PNG로 저장하기를 누르면 지금 나한테는 안 보이지만 내 핸드폰 안에 저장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 나의 갤러리로 돌아가기로 하면 내가 그렸던 그림 이렇게 나와요. 플레이 버튼, 여기 맨 왼쪽 버튼 가운데에서 세 번째 플레이 버튼 누르면 내가 그림 그렸던 과정을 볼 수도 있습니다. 저장하기 눌러서 이것도 동영상으로 저장하실 수도 있어요. 자, 우리는 이미 PNG로 저장해놨기 때문에 내 갤러리로 가면 되고, 뒤로 버튼 누르면 이렇게 나의 갤러리로 가는 거예요. 자, 오늘 기본 도구 설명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